아니, 언제부터 이렇게 머리가 아팠다고요?
작년에 원래 제가 두통이 없어요.
음.
없는데 작년에 구월경에 한 일주일 두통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안 없어지니까 두통이.
음. 심하게. 음.
예, 두렵, 두렵더라고요.
음.
그래서 와서 좀 정밀 검진을 좀 하자 해서 정밀 검진을 했는데
음.
예.
어, 내 엠알아이 찍었는데 이제 빨리 병원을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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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가 나왔어요? 그랬더니 대답을 못 하세요.
음.
뭐가 나왔어요? 발견됐어요? 했더니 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예요?
음.
했더니 뇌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상하잖아요. 뇌, 어, 제 전두엽 부위에서 어, 신경이 교질화가 일어났대요.
음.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세포처럼 암세포가 안개꽃처럼 다발적으로 이렇게 생긴 거예요.
아.
그래서 저등급 신경교종으로 의심이 된대요.
음.
어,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음.
큰 병원 가라 그래서 큰 병원 예약을 했는데 이 개월 뒤에 잡히더라고요.
음.
그 기간 동안 찾아보니까 이게 뇌암이라고 얘기해, 뇌종양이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뇌는 뇌암이라는 단어를 안 써요.
네.
전이가 잘 안 된대요. 그래서 뇌종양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게 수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요, 어, 수술을 하게 되면 한 오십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는 사망한다 그랬었어요. 그리고 구십이 퍼센트 정도는 장애를 얻는데요.
음.
근데 어, 마지막 결과를 듣, 듣, 들으러 저희 가는데 마음이 좀 편했어요.
음.
그냥 제 아내한테 혹시 내가 수술하게 되더라도 어, 죽지 않을게.
음. 음. 음.
꼭 살아날게. 그리고 어, 장애를 얻더라도 어, 아이들이랑 뭐 자기를 꼭 기억해낼 테니까 꼭 너무 좌절하지 말자.
음.
너무 자, 수술하게 되더라도 좌절하지 말자.
음.
그리고 이제 가게 됐는데 이게 암세포가 늘어나면 수술을 해야 되거든요.
음.
고등급 신경교종은 빨리 자라기 때문에 그걸 빨리 수술을 해야 되는 거고, 저등급 신경교종은 뇌종양인데 천천히 자라는 거예요.
음. 아.
그런데 교수님이 다 디테일하게 다 보시고 저희 갔는데 결론이 이거였었어요.
네.
모양이 변했대요.
어.
이천십오 년부터 해서 지금은 변했는데 이게 돌연변인가? 돌연변인지 뭔지 이게 커지지 않았대요.
어.
안 커졌대요.
아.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보시더니 처음에는 저한테 이게 심각하지 않은 거로 생각하고 심각하지 않은 건가 했더니 심각하죠.
음.
수술하게 되면 심각해요 하셨었는데 그때는 뭐라고 그러시냐면 수술 지금 당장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음. 음.
그리고 그냥 좀 지켜보고 이게 커지지 않으면 괜찮다.
어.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희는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암 환자고 암 환자는 C코드를 받아요.
음. 음.
Cancer code라고 C코드를 받고 암 환자인데 커지지 않았다니까 저는 아, 하나님 잡아주고 계시는구나.
음.
잡아주고 계셔서 너무 감사하다. 그러니까 저희는 암이 뇌종양 뭐 이 단어가 너무 크지만
예.
음.
감사한 거예요.
아.
너무 감사해서 뇌종양 이런 거 하나도 눈에 안 보이고
어.
음.
어.
이게 너무 감사했어요.
그러면은 생활에 불편함이 있어요?
아. 지금
뭐
시력이 좀 안 좋아졌고요.
안 좋아져요?
예, 안 좋아졌고 또 자꾸 부딪혀요.
음.
음.
아.
그 약간 이게 원근감이 이제 없어지는 건지
어.
예.
제가 이렇게 뭐 컵을 잡으러 가다가도 뭐 부딪히고.
어.
예, 근데 생활하는데 큰 불편함 없습니다.
그 두통이 오, 오던 거는 어떻게 잡으셨나요?
네. 그 이후로 한 번도 두통이 없었어요.
예. 아, 어.
제가 이제 어, 아내랑 그리고 나서 오는데 제 친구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제 친구들은 다 목회자들이에요.
음. 음.
애들이 다 기도하고 근데 저한테 전화 왔어요.
음.
은성아 너 왜 기도하냐? 네 건강에 기도하냐?
음.
너 건강해야 돼. 그런데 제가 저는 사실은 기도 안 했거든요.
음.
못 하겠더라고요. 솔직히 감사했어요.
음.
저한테 뇌종양 온 게 솔직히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만약에 저희 아이들한테 뇌종양이 왔거나 제 아내한테 뇌종양이 왔으면 저는
음.
더 힘들지.
지금 이 자리에 저는 못, 안, 못 나왔을 거예요.
음. 음.
이 내가 매일 기쁘게 아마 출연 안, 안 했을 거고 사역도 잘 못했을 거예요.
음. 음. 음.
그 충격이 너무 커서.
음.
근데 저한테 뇌종양이 있는 게 그게 감사하더라고요.
음.
음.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한 건 제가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을 조금 알겠는 거예요.
음.
제 친구가 전화해서 너 왜 네가 기도 안 해?
음.
네가 바울 사도냐? 그러시더라고요.
음.
그 친구가 그 얘기해 준 게 너무 커서 바울 사도도 자기 가시 위해 세 번 기도했는데
음.
음.
너도 기도해 하고 제가 그날 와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 봤어요.
음.
보는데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음.
이, 이는 내 능력이 약할 때 온전하여짐이라. 하나님이 그 말씀을 사도 바울에게 하셨잖아요.
음.
거절하시면서.
예, 예.
음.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냐면 저는 그 말씀 다 유명한 그 말씀에 거기에 은혜 받은 게 아니라 그 다음 말씀이 너무 은혜가 된 거예요.
음. 음.
뭐냐면 사도 바울이 그 다음에 하나님이 딱 거절하신 다음에 뭐라 그러냐면 이로 인해서 내가 크게 기뻐하노니
음.
음, 음.
음.
하나님이 나 치료 안 해주셔서 가시 주셔서 음. 크게 기뻐하노니 이제는 내가 내 연약한 것들을 자랑한다고.
음. 음.
음.
왜냐하면 이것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실 거를 아시기 때문에 내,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게 하려고
음. 음.
예.
내가 자랑한다고.
아.
이 말이 너무 저에게 은혜가 돼서
음.
음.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걸 자랑하게끔 하실 일이 있으신가 보다라고 고백할 때
음. 음. 음.
아멘.
에스비에스 동상이몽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음, 음.
어. 예.
그래서 저희가 동상이몽을 출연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요.
근데 그게 너무 감사한 게 저희가 기도하는 내용,
그래서 인제 많이 알게 됐죠. 예.
음.
음.
하나님 이야기하는 거,
음.
음.
선교사님과 통화하는 거, 그 단어 하나 안 빼놓고 그대로 내보내주셨어요.
음.
어, 웬일이야?
아 네네.
예.
어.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 두 번째 나왔을 때는 아프리카로 선교 갔던 이야기들 그대로 그냥 다 보여주셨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그 동상이몽하면서 정말 기도 많이 했거든요.
음.
예.
음.
하나님 십자가만 드러나게 해달라고. 이
음.
음, 그래요.
방송에서 저희 말고 십자가만 드러나게 해달라고 했는데 에스비에스에서 그 방송이 나가고 댓글들이
음.
예.
음.
에스비에스 보면서 은혜 받는 건 처음이네.
음.
어, 에스비에스 보면서 기독교 방송 보는 듯 막 이런 글.
음. 어. 어.
또 넌 크리스천들은
어, 어.
어.
예수 예수 나, 자기는 기독교 안 좋아 개독교 안 좋아하는데
어.
음,
어.
얘네처럼 예수 믿으려면 예수 다 믿을만 하네.
음,
어.
이런 글들이 많아지면서
음,
어.
아 이게 제가 시한부 인생 살잖아요 이제는.
음.
음.
근데 저만 시한부 인생 아니고요.
다 우리 다지.
모든 사람이 다 시한부
그래,
그렇죠.
인생이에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커져서 수술해서 혹시 하늘나라를 먼저 갈 수, 빨리 갈 수도 있고 더 제 아내보다 더 오래 살 수도 있는데 언제 죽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겠다.
음. 음. 그렇죠. 예예.
그래서 우리 저희는 그냥 그 선교적인 삶, 삶으로 하나님 드러내는 게
예.
음.
그게 우리가 하루를 살던
음.
음.
그 하루를 감사하면서 뭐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들과 오늘 하루 주신 게 얼마나 감사해요.
음.
그냥 여기 나와서 제가 저희가 사실 이 자리에서 간증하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이거는 이 자리에 앉는 거 너무 앉고 싶은 자리였잖아요.
음.
이 자리는 그 너무나 앉고 싶은 자리인데 감히 저희가 와서 이렇게 간증한다는 거 너무 부족한데 근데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요때쯤 우리 아내 되는 우리 김정화 사모 얘기 좀 들어볼게요.
음.
음.
네.
얼마나 놀라셨어요, 그래?
네, 사실 그 수술을 안 해도 된다라는 이야기를 듣기까지 한 삼 개월, 이 개월 정도의 시간이 있었는데 그냥 지옥 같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시간이
음.
음.
하루에도 막 열두 번씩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음음.
네.
아, 하나님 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다가 아, 그러면 하나님 이끄신 대로 갈게요. 순종할게요. 아, 근데 어떻게 저희에게 이렇게 이게 하루에도 열두 번씩 왔다 갔다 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아, 내 믿음이 이렇게 부족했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근데 기도가 바뀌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결론을 듣기까지.
음.
처음에는 막 우왕좌왕하고 분주했던 마음이 조금씩 차분해지게 되고
음.
음.
나중에는 결과를 들으러 가면서 아까 이야기 잠깐 했지만 어떠한 상황이든 받아들이자. 하나님이 어떠한 상황을 우리에게 주시던 다 계획이 있으실 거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자.
음.
그 마음으로 바뀌게 되니까 결론을 들으러 갈 때 진짜 담대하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음. 음.
만약에 수술을 남편이 하게 돼서 누워있거나 뭐 활동을 못하게 되면 그 다음에 내가 다음 스텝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뭐 아이들한테는 어떻게 얘기를 해줘야
예, 예.
아,
되지? 뭐 이런 보-, 모든 부분들이 마음에 좀 다짐이 되더라고요.
음.
어, 저 엄청 준비하는 거예요. 제가 혹시 잘못됐을 경우는 이제는 생활을 아내가 주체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음. 음음음음.
그러면 어, 제가 하던 일들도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어,
카페, 커피숍.
네, 그렇죠. 근데 제가 아내 보면서 강한 사람, 여, 오히려 여자가 더 강하구나, 나, 나보다 더 강하구나 이렇게
음. 음. 음.
음.
느꼈었던 게 오히려 아내가 더 담대하더라고요.
음.
그럼요.
네.
음.
아이들도 알아요?
알죠.
네. 아이들은 어떻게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
너무 어려서 그 상황을 모를 것 같은데.
저희가 겨... 네, 잘 모르는데 남편이 그날 사역 때문에 좀 늦게 온 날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이랑 누워서 기도를 하다가 이제 남편 종양 위에서 놓고 이제 기도를 막 한참 하면서 제가 막 울면서 기도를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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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도가 다 끝났는데 아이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음.
아빠 그럼 머리에 뭐가 있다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아빠 사실은 뭐가 있는데 그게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대.
음. 음.
음.
안 좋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조금 아빠가 뭐 어려워질 수도 있어.
음. 음.
그럼 아빠 머리에 있는 건 뭔데? 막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빠 머리에 암이 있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음.
근데 사실 아이들한테 암은 할머니가 유방암 투병하시다 돌아가신 걸
음.
예, 예.
알기 때문에
음음.
음.
암 이퀄 죽음이라는 거를 애는 알고, 아,
그렇지. 음.
음음.
암 걸리면 죽는구나 라는 생각을 있는데 아빠가 암에 걸렸다고 하니까 애들이 너무 충격을 받더라고요.
음음음.
예, 예.
음음음.
음.
그다음부터 애들이 아빠를 위해 이제 기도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아빠 머리에, 그러니까 기도를 하는데 아빠 머리에 뭐가 있다는데 그거 빨리 없어지게 해주시고 다 나, 우리랑 오래오래
음. 음.
음.
같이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알게 됐어요.
음. 어.
순수하니까 들어주실 거예요.
그래요.
<laughs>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